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궁수 캐릭터들은 직업수도 적은데 막상 하려고 보면 할만한 친구가 진짜 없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궁수 친구를 준비해봤는데요. 이번에도 윈브가 궁수 엔딩으로 끝날지 정말 궁금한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윈브는 시그너스 윗점프와 윈드워크가 있어서 사냥시 기동력이 무척 좋은 친구인데요. 아 혹시나 시그너스 기본 윗점을 잘 사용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시그너스 기본 윗점은 점프를 하고 방향키 위쪽 키를 누른 상태에서 다시 점프를 하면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메이플의 윗점들이 워낙 많다 보니 시그너스 윗점이 조금 헷갈려서 잘 못 쓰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번 기회에 제대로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동력이 좋은 윈브지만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요. 바로 주력 사냥 스킬인 사 차 Spiral Vortex가 여전히 사냥에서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에 사냥에서는 이 차 스킬인 Fairy Turn을 주로 사용해야 하는데요. 문제는 Fairy Turn이 이 차 스킬이라서 one kill 컷이 엄청 높기 때문에 무자본 분들이 윈브를 끝까지 키우기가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다만 Spiral Vortex가 예전보다는 후딜이 많이 감소되었기 때문에 이백이십까지는 윈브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무자본이라고 무작정 윈브를 포기하실 필요가 일도 없습니다. 다만 윈브를 Vortex로 제대로 키우기 위해서는 사냥터가 정말 중요한데요. 그 이유가 Vortex가 후딜이 조금 있지만 가로축 범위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Vortex에 맞는 사냥터만 찾는다면 윈브를 이백이십까지는 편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윈브에게 맞는 사냥터가 무엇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소멸의 여로의 안식의 동굴 사냥터처럼 직선형의 사냥터라면 Vortex로도 충분히 좋은 사냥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비슷한 직선형의 사냥터인 경유지대에서도 윈브의 Vortex 사냥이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백이십부터는 사냥터가 직선형보다는 세로형으로 넓은 경우가 많아서 결국에 어쩔 수 없이 Fairy Turn을 강화해야 합니다. 아켄 심볼 댐뻥을 기준으로 수공이 삼백만 정도는 되어야 아르카나에서 Fairy Turn으로 쉽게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쉬운 one kill 컷은 아닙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수준의 one kill 컷도 아니기 때문에 너무 심하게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오 차 Howling Gale은 바람의 기운을 한 개 소모 시 십 초 동안 최대 열 명의 적을 오백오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세 번 공격하고 두 개 소모 시 최대 열다섯 명의 적을 천삼백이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세 번 공격합니다. 바람의 기운은 이십 초마다 한 개씩 증가하며 최대 두 개까지 소지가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자주 사용할 수 있는 일 스택으로 사냥에서 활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바람의 기운이 두 개일 때 방향키 아래키와 스킬키를 누르면 범위와 피해량이 대폭 증가된 이 stack Howling Gale이 나가게 됩니다. 이 밖에도 십 초 쿨의 Idle Wind과 삼십 초 쿨의 몬스도 있어서 광역기만 제대로 쓰시면 흑의 숲같이 좁은 맵은 피로도가 거의 없이 정말 좋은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고자본이라면 사출기 one kill까지 가능해지기 때문에 윈브의 사냥 한계치는 하늘을 뚫을 수 있습니다. 사출기 one kill이 뜨게 되면 미궁과 신전에서 시간당 만 칠천 마리 이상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고자본에게는 정말 좋은 윈드 브레이커입니다. 아니 재민이 일 stack Howling Gale은 one kill 컷 배율이 백칠십이 퍼센트라서 무자본은 오 차 스킬 one kill도 내기 힘든데 왜 무자본한테 윈브 추천하시는 거예요? 누가 시킨 거예요? 아니면 윈브가 그냥 미운 거예요? 도대체 왜 그러는 건데요? 혹시 성씨가 제씨세요? Oh my god. 윈브는 준수한 평딜로 보스 딜량이 나쁘지 않은 궁수 캐릭터인데요. 거기다 궁수 캐릭터 치고는 util이 준수한 편이라서 보스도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구십 초 쿨의 오 차 윈드 월은 사십오 초 동안 삼백의 element를 지닌 바람의 장벽을 생성합니다. 피격 시 최대 에이치피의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데미지당 element의 이를 소모하여 데미지를 무효화하고 최대 에이치피의 일정 비율로 피해를 입히는 공격도 무효화시킵니다. 공격 시 이 초마다 천이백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다섯 번 공격하는 돌개바람 세 개가 발사됩니다. 무적기로 알려진 스킬이지만 실상은 억울한 셀 판정이라서 막을 수 있는 보스 패턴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사용할 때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수호의 전기줄 카벨꼬리 같은 체력비례 데미지를 포함한 대부분의 공격을 막아주지만 아카이람의 모니터 브레이크, 카벨룸의 깊은 숨, 파플라투스의 초공 레이저 교차 같은 즉사 패턴을 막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사용할 때 이 점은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다들 모르는 보스 util이 있는데요. 삼 차 에메랄드 플라워는 육십 초간 에이치피 사만을 가진 수청꽃을 소환하여 주위의 적들을 유혹시키는데요. 보스에서 사용하면 어그로를 끌 수 있어서 보스 생존에 은근히 많은 도움을 주는 스킬입니다. 이렇게 util이 괜찮은 윈브지만 정말 큰 단점이 있는데요. 이백 초간 데미지 십 퍼센트가 증가하는 일 차 Element Storm, 이백 초간 화살 소비 없이 공격이 가능한 Sylph's Aid, 공속 이 단계를 증가시키는 보호 부스터, 이백 초간 공격력 이십, 최대 에이치피 천오백, 크리티컬 확률 십 퍼센트, 공격속도 일 단계를 증가시키는 알바트로스, 삼백 초간 크리티컬 확률 이십 퍼센트, 크리티컬 데미지 십오 퍼센트를 증가시키는 샤프아이즈, 구백 초간 모든 스택 십오 퍼센트를 증가시키는 시그너스 나이츠, 이백 초간 공격 시 삼십 퍼센트의 확률로 거대한 화살을 소환하여 오백 퍼센트의 데미지로 추가 공격을 하는 하이퍼 스톰 브링어, 육십 초간 데미지 십 퍼센트가 증가하는 Glory of Guardians. 이렇게 보스 시 사용해야 하는 버프가 여덟 개나 되기 때문에 처음에 윈브를 하시면 이게 뭔가 싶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보스 주력 스킬인 천공의 노래가 사용하면 이동이 불가능해져서 이 점도 조금 아쉽습니다. 다행히 스킬 사용 시 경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움직일 수 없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윈브의 보스를 다 보고 나면 보스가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는데요. 윈브의 경우 보스에서 타수가 좋은 캐릭터라서 보스들이 잘 나오기 때문에 앞에 있는 애매한 단점을 딜로 모두 메꿀 수 있습니다. 다만 보스들이 준수한 거지 엄청 사기적인 것은 또 아니기 때문에 무자본이시면 원하는 만큼의 보스 딜량이 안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블루 라이트라고 들어보셨나요? 저도 최근에 알게 되어서 급하게 블루 라이트 차단 모니터를 사게 되었는데요. 이게 또 무슨 잼팔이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의 눈은 소중하니깐요. 조금만 참고 들어주세요. 눈에 가장 무리를 주는 색이 흰색과 파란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사냥을 할 때 이유 없이 피로가 몰려오는 분들은 블루 라이트 같은 문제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재미님이 사냥을 안 하는 거군요. 아, 그건 제가 게으름뱅이라서 그런 겁니다. 재미님, 그럼 눈에 좋은 색은 뭐가 있나요? 사람에게 좋은 것들 중에 대부분은 자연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들입니다. 그린 라이트 다들 아시죠? 서양에서는 오케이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는데요. 정말 신기하게도 눈 건강에서도 그린 라이트가 정말 오케이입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메이플에서도 가장 초록빛을 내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요. 그 친구의 이름이 바로 윈드 브레이커입니다. 정말 신기하죠? 아니 재민이 약 팔지 말고 윈브 알려달라고요. 도대체 왜 이러는 거예요? 두통의 윈드레놀, 배탈의 윈명수 이럴 거예요? 제발 적당히 하세요. 죄송합니다. 윈브는 이름에 걸맞게 자력으로 풀공속을 달성할 수 있어서 은근히 준비할 것이 별로 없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키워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킬 이펙트가 정말 이쁘기 때문에 사냥을 할 때 눈이 즐거워지는데요. 은근히 스킬 이펙트가 사냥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스킬 이펙트가 이쁜 직업들을 하는 것이 뉴비들에게는 좋습니다. 재미님 그만하세요. 그냥 코강 어렵다고 하고 끝내요. 오우 yes. 오늘은 무자본에게 힘든 윈드브레이커의 이야기였습니다. 예전보다는 무자본에게 정말 많이 관대해진 메이플이지만 여전히 무자본은 하기가 힘든 캐릭터가 있습니다. 윈브도 그런 캐릭터에 속하는 친구인데요. 하지만 페어리턴의 원킬컷을 맞출 수 있는 자본만 있다면 보스와 사냥이 나쁜 편이 아니기 때문에 중저자본 유저에게는 정말 적합한 궁수 캐릭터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